나 소름 끼쳤어.
이걸 이렇게 가사를 푼 거야.
갑자기 뮤비가 막 생각나.
우리가 저번에 한 그 요아소비의 밤을 달리다 노래 타이틀이요.
네, 소설을 읽어요, 이거?
그러려고. 소설이 엄청 짧아.
아, 아.
그래, 눈이 왜 그런지 궁금했어.
이분이에요?
예, 이분이 여자 보컬이에요.
어, 또 젊으시네.
가사를 잠깐 봐야 돼요. 왜냐면 이게 무슨 뜻인지
음,
아, 이거 잘 안 보이네.
봐야 이따 소설이 연결이 되잖아요.
음,
가라앉듯이 녹아가듯이 둘만의 하늘이 펼쳐지는 밤에 잘 있어 뿐이었어. 그 한마디로 모든 것을 알았어. 해가 저물기 시작한 하늘과 너의 뒷모습, 펜스 너머에 겹쳐져 있었어. 그런 이제 내용인 거죠.
음,
여기서 뒤에 가서 밝아오지 않는 밤이 떨어지기 전에 내 손을 잡고 자. 잊어버리고 싶어서 가둬두었던 나날도 껴안고 있던 따스함으로 녹일 테니까 무섭지 않아. 언젠가 해가 뜰 때까지 둘이서 있자. 이게 이제 핵심 가사거든요.
음.
이제 원문 소설 이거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8월 15일 해는 벌써 졌는데도 주변에는 무더운 공기가 남아있다. 아파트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 내 몸에서는 땀이 끝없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다. 잘 있어. 그녀에게서 온 문자 단 세 글자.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난 바로 알아챘다. 추석임에도 직장에서 일을 하던 나는 돌아갈 채비를 하고 서둘러 집으로 향했다. 그리고 아파트 옥상, 울타리 밖에 초점 없는 눈을 한 그녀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음.
투신 자살을 시도하는 그녀의 모습을 보는 게 벌써 이번이 네 번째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이 있다고 말한다. 삶에 대한 본능, 에로스의 지배를 받는 인간과 죽음에 대한 본능, 타나토스의 지배를 받는 인간. 이 세상 사람들 대부분은 전자지만 그녀는 영락없이 후자였다. 그녀가 타나토스의 지배를 받는 인간이라는 것은 그녀와 사귀기 전부터 알고 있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만난 건 지금처럼 아파트 옥상에서 자살을 시도하는 그녀를 내가 도와준 것이 계기였다. 같은 아파트에 최근 이사왔다는 여자, 동그랗고 귀여운 눈동자에 통통한 입술과 귀여운 생김새를 하고 있지만 어딘가 덧없다는 표정을 하고 있는 그녀는 한순간에 내 마음을 빼앗았다. 분명 첫눈에 반한 거라고 생각한다. 그때부터 그녀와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됐고 금세 친해졌다. 악덕 기업에서 근무하며 혼자서 외롭게 살던 나에게 그녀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았다. 한 가지 의문이 들었다. 그녀는 자살을 시도할 때 나에게 꼭 연락을 한다. 내가 올 때까지 그 자리에서 기다린다. 아무도 모르게 혼자 죽는 편이 확실하지 않나 생각하지만 어쩌면 그녀는 만났을 때처럼 내가 자살을 막아주면 좋겠다고 도와달라고 마음 어딘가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하고 맘대로 해석했다. 그러니까 나는 이번에도 이렇게 아파트 계단을 뛰어 올라간다.
아파트 옥상에 도착했다. 울타리 너머에 서 있는 그녀의 등을 발견했다. 기다려! 울타리를 뛰어넘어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녀의 손은 무더운 공기와는 반대로 차가웠다. 놔. 종소리를 담고 덧없이 귀여운 목소리. 난 그녀의 목소리도 좋아했다. 왜 그렇게 너는 빨리 죽고 싶어? 대체 왜? 사신이 부르고 있으니까. 그녀는 사신을 볼 수 있다. 타나토스의 지배를 받는 인간에겐 흔한 증상이라고 한다. 그리고 사신은 타나토스의 지배를 받는 인간만 볼 수 있다. 사신 같은 건 없어. 왜 몰라주는 거야? 내가 사신을 부정하면 그녀는 늘 울부짖었다. 사신은 그걸 보는 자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 모습을 한다고 한다. 말하자면 이상적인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녀는 사신을 바라보고 있을 때 마치 사랑에 빠진 여자아이 같은 표정을 하고 있다. 마치 그것에 반한 듯한 표정을. 나는 그녀의 그 표정이 싫었다. 사신 말고 나를 봐. 싫어. 그녀는 내 손을 뿌리치려 해서 나도 모르게 손에 힘이 들어갔다. 아파. 미안해. 하지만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내 손을 뿌리치려 했으니까, 나를 봐주지 않았으니까. 사신은 이렇게 하네. 내 마음에 거무칙칙한 것이 몰려온다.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나 나는 널 사랑하는데 넌 나만 봐주지 않는 거야. 사신에게 질투하다니 바보 같다고 마음속 어딘가에서 생각했지만 이제 그런 건 아무 상관없었다. 정말 싫어. 나도 싫어. 이제 지쳤어. 나도 지쳤어. 빨리 죽고 싶어. 나도 죽고 싶어. 그때 그녀가 얼굴을 들었다. 방긋 웃고 있었다. 그녀의 미소를 보자마자 갑자기 거무칙칙한 것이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다. 어라? 이거 혹시? 드디어 알아챈 거야? 응, 드디어 알았어. 정말? 다행이야. 아, 그렇구나. 내가 자살 시도를 할 때마다 나를 불렀던 건 내게 도움을 바라는 것이 아니야. 너는 나를 데리고 가고 싶었던 거야. 내게 사신은 그녀였다.
아, 소름 끼쳐.
오, 서늘한 바람이 지나간다. 어느새 무더움은 느껴지지 않았다. 그럼 갈까? 그래, 가자. 손을 붙잡은 너와 나. 이 세상이 우리에게 가져다줄 초조함에서 벗어나듯이 밤하늘을 향해 달려나갔다.
어, 나 소름 끼쳤어.
이거를 이렇게 가사를 푼 거야.
갑자기 뮤비가 막 생각나.
빨리 죽고 싶어. 나도 죽고 싶어.
어, 거기에 빨려들면서.
갑자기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gasps> 체면처럼. 어머, 나 너무 소름.
어, 나 진짜 소름 끼친다.
그러니까 이 가사도 진짜 진짜 잘 썼다니까?
이제 알아챈 거야? 와,
그러니까 저런 내용을 직접 안 쓰고, 근데 들으면 저 감정을 새로 표현한 거야.
어, 와. 내 눈에 비친 너는 아름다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중요한 가사는
너는 친절하게 마지막으로 이끌어.
손을 잡아서 지금 그래서
신성한 바람을 헤엄치듯이.
이제 가는 거네.
잡은 손을 놓지 말아줘.
내 손을 놓지 말아줘 하고 밤을, 그러니까
아, 진짜 소름 끼친다.
밤을 달려나가고 있어.
밤을 달리다란 제목이
죽음을.
음,
뛰어내리는 그 제목인 거지.
오, 진짜 소름 끼친다.
그러니까 이 밴드를 지금 이 밴드에 일본 사람들이 안 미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뮤직비디오도 의미가 있어, 가사에, 노래에.
어, 음, 음.
그러니까 나도 맨날 얘네 노래만 듣고 있거든.
그러니까 계속 빠지게 되는 것 같아. 이게 무슨 내용이지 싶어서 소설도 보고 소설 보고 이걸 읽으니까 더 와닿고 막 이게 계속 순환되면서 이렇게 몰입하게 돼.
음. 어, 대단한 사람이 진짜 많아.
봉준호, <laughs> 봉준호 같은 음악이야.
곱씹을수록
어,
어. 아, 왜냐면 이게 선생님이 그때
의미가 있고.
아,
말했지만 나도 이걸 몰랐다가
어.
음,
그냥 난 또 당연히 소설이니까 책인 줄 알고 나중에
음,
음,
일본 가면은 뭐 읽어야겠다 했는데 누가 댓글에 썼잖아.
음.
음,
이거 동반자살하는 내용이라고.
아, 어, 어, 어,
그래서
캡처해서 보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그래서 그걸 보고 어 그래 하고 찾아보고 나도 이걸 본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한 번도 안 웃었대잖아. 근데 그 말을 했을 때 처음으로
소름 끼쳐.
웃었어.
웃었대잖아.
기다린 거야.
어. 속으로 생각했는데.
내가, 나를 막아달라고 기다린 게 아니었어.
나도 죽고 싶어. 아, 계속 거기서 부른 거구나.
같이 가자고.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사신이 나타난다더니.
어, 소름 끼쳐.
이 곱씹을수록. 이러니까 사람들이 빠져드는 거야.
그녀는 나의 사신이었다.
어. 이러니까 사람들이 빠져드는 거야. 곱씹을수록.
음.
뮤직비디오로도 잘 나오고.
너무 대단한 밴드예요. 그래서
그래서 눈이 그랬나 봐.
어, 그래서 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 뮤비에서 눈이 없었던 게
맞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원래 그러니까 걔가 사신인 거지.
걔 눈에만 보이니까. 어. 어, 어, 어.
그 여자애가 사신이었던 거지. 반대로.